왜 이러는 걸까요? 왜 이럴까요? 오, 더러워. 에? 콧물이야, 침이야, 저게. 푸 하면 안 돼. 찌찌찌. 이거 먹어봐. 사리 이거 먹어봐. <laughs> 안 보여. 안 보여. 혓바닥을 밀어봐. 왜? 내 옷 다 젖었어. 입을 막아버려. 이거 먹는 거야, 뱉는 거야?
개구쟁이.
진짜. 개구쟁이 이설지. 지. 왜 이러실까요?
분무기네 분무.
짠! 일로 와봐봐.
간다 간다.
잘한다 잘한다. 어, 진짜 빠르다. 어, 무서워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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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일로 와봐.
와, 진짜 5kg 했었는데.
한순간 이게 일주일도 안 되는 거야. 한 3일 됐나?
그러니까.
사리 잘한다. 최고.
사리 최고. 아, 위. 위. 위다, 위다. 위다, 위다.
어, 이설 귓구멍에서 발냄새가 나. 어, 진짜야. 맡아봐.
첫 데이트 이후에도 계속 좋은 감정이.